캘빈 씨 뭐 하세요?
네, 양파밭 매고 있습니다.
여기는 왜 비닐가 다 벗겨졌네요.
네, 겨울 동안에 벗겨져 가지고 요거 냉이는 공짜로 먹습니다. 냉이는 뭐 풀이지만 풀이지만 또, 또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부산물 정도 됩니다. 네, 냉이 향이 좀 많이 나고요.
많이 캤네요.
네, 올해 양파, 여기, 여기 양파 한번 비춰봐요. 요러, 이쪽으로. 뭐 이렇게 아주 잘 된 건 아닌데 또 뭐 아주 뭐, 어, 안 되지도 않았습니다. 이게 뭐 어쨌거나 뭐 오늘 날씨라도 좋으니까 참 좋네요. 이제 곧 내일이 삼월입니다. 이제 봄을 기다리면서 같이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양파 캐는 모습 잠깐 올려드리겠습니다.
코.
안녕히 계십시오. 양파 캐는 게 아니라 저 양파 밭 매는 모습. 안녕히 계십시오.
다시 해.
에?
다시 해, 보다. 양파. 양파밭 매는.
예, 오늘은 야, 양파밭 매는 모습 잠깐 영상에 담았고요. 어, 날씨가 오, 오랜만에 화창해가지고 그래도 이 코로나의 어떤, 어, 뭐 우울한 기운이 좀 물러나는 것 같습니다. 뭐든지 어려움이 있으면 또 그만큼 또 좋은 일도 많이 있을 거니까 조금만 더 참고 같이 견디면 되겠습니다.